잘 산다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 어떤 때를 지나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알고 그 때에 맞는 아름다움을 살아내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전도서 기자가 기가 막힌 얘기를 해요. 하나님은 모든 때를 아름답게 만드셨다. 시편 시인도 얘기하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숨을 거두어 가시면 우리는 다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숨을 다시 불어넣으시면 우리는 다시금 살아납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시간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변화의 징조, 이것을 거부하는 것은 어리석음이죠. 세상에서 제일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의 때를 알지 못하고 사는 사람입니다. 정말 슬퍼해야 할 것은 뭐냐면 자기의 때에 맞는 삶을 살지 못한 것을 슬퍼해야 한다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나 인간의 한계가 있어. 어떤 한계냐면 그 모든 것 하나님이 하시는 이 일에 결국을 다 알 수는 없어요. 이게 인간의 한계이죠. 그래서 잘 산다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 어떤 때를 지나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알고 그 때에 맞는 아름다움을 살아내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